네, 반갑습니다. 시카가드 교육센터 직영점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은 K8입니다. 요즘 K8이 많이 입고되긴 하는데요. 엔진 방음을 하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엔진 방음은 본닛하고 카울 두 군데 작업이 들어가는데, 이 방음을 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이제 시끄러워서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조용한데 조금 더 정숙히 운행을 하시려고 이제 방음을 하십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체감이 다 있기 때문에 꼭 이거는 하십시오 이런 건 아닙니다. 내 차니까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하시는 건데요. 먼저 이제 본넷의 방열판을 탈거를 했습니다. 본넷 안쪽에 보시면은 지금 K8 같은 경우는 라인이 7군데 정도 들어가 있고, 또 산타페나 또 카니발 같은 경우는 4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프레임 홈 자체가 많다고 좋고 적다고 나쁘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건 제조사마다 이제 프레임을 쓰는 곳이 용도 맞게끔 되기 때문에 그게 좋다 나쁘다 할 수는 없는 거고요. 그 안쪽에 이제 프레임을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앞으로 이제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프레임이 많을수록 차체 강성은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재질 매트 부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폴리머 도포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신솔레이트 D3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또 카울 쪽은 엔진 소음에서, 엔진 소음이 없다고 하지만 기계 소음, 노면 소음에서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카울 탈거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지만은 조수석 쪽에는 이 실내 필터 자리가 있기 때문에 펜더 쪽에서 노면에서 타면서 앞유리하고 공기저항을 받으면서 실내로 유입이 됩니다. 데시벨을 따라서 측정하면은 몇 데시벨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은, 분명한 건 운행 후에 나가시면은 약간 웃음이 지어진다고 할까요? 아, 이거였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끔 이제 시공을 하겠습니다. 본인 작업할 때 계속 영상 이어갈게요. 네, 기아자동차 K8 엔진 방음 끝났습니다. 이제 건조는 다 됐고요. 이제 마감만 하면 되는데, 아까 이제 전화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재질 매트 부착하고 폴리머 면과 두께를 살려서 최대한 두툼하게 도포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신수레이트 패드에서 3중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카울 쪽은 왼쪽에 이렇게 필터 자리고 오른쪽은 이제 와이퍼 모터입니다.
요즘에 이제 가끔씩 이렇게 끼시는 분들인데 이 실내 필터 이게 뭐 반영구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전에 소렌토 때는 12만원, 13만원 정도 고가였었는데 지금 한 6만원 정도 많이 내려갔죠. 그런데도 저는 비싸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뭐 효과가 있으니까 뭐 차주분들이 많이 끼시는데, 또 엔진 방음 하러 오셨을 때 그 mudguard, K8의 mudguard가 없죠. 이렇게. 물론 이제 국산게 아니고 중국 거지만은 이런 부품들을 갖고 오시면은 뭐 엔진 할 때 제가 그냥 무료로 장착해 드리겠고, 또 하부 작업하게 되면은 어차피 트라스카바 쪽하고 바퀴 탈거하게 되니까 그 부분들도 이제 mudguard 갖고 오시면은 제가 보강 작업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K8 엔진 방음 중에서 본넷 카울 작업 끝내고요. 나중에 차량 들어오면은 더 좋은 영상 갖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자, 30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